반갑습니다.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입니다. 자, 오늘은 국민 준대형 세단, 요즘은 없어서 못 판다는 그랜저를 준비했는데요. 2017년식 현대의 그랜저 IG 3.0 GDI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3.0 최상위 트림답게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등 옵션 또한 정말 풍부한 차량인데요. 그리고 이제는 가격까지 내려올 만큼 다 내려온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간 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둘러보겠습니다. LED 라이트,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19인치 휠 타이어 모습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보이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마찬가지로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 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 보겠습니다. 순정 매트는 트렁크에 보관 중이고요. 오염이나 흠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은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문콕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터짐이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난 곳이나 오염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시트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죽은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7만 1730km, 17만 1730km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옵션 칸에는 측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화질 깨끗하고요.
오른쪽에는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도 있고요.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더 아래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기어 노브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 auto hold, 전자 파킹, 주차감지 센서, 카메라 버튼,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엔 좌우 수동 커튼과 양쪽 열선 시트가 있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7년식 현대의 그랜저 IG 3.0 GDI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함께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으로는 full LED 헤드램프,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측후방 센서, 19인치 스퍼터링 휠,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전자 파킹 auto hold까지 옵션 또한 풍부하고 가격까지 저렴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가격이 내려간 만큼 다 내려간 가성비 좋은 그랜저 IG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0 최상위 trim답게 옵션도 좋고 가성비까지 좋은 그랜저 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의 가격은 1490만원, 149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자신 있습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는 박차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